저희는 지금 오전 러닝을 마치고 잠깐 휴식 타임을 갖고 있어요.
여기는 안 타고, 아니 안 뛰고 빔을 탔답니다.
<laughs>
뽀송뽀송한 얼굴 보세요. 땀이 하나도 안 흘러요.
뽀송.
<laughs>
좀 이따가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내 얼굴도 좀 넣어야 되겠어.
어.
어.
오.
얼굴 너 얼굴 위주로 들어가야 돼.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 짠. 제 얼굴이 최대한 나오게 찍기로 했어요.
난 무담.
지금 파도도 없잖아.
나는 바로 바로 사망.
수지야 전복 전복.
전복이야.
어디 어디? 대형 전복. 진짜로? 어.
저기.
뭐야?
저거 그냥 저거 그냥 튜브 아니야?
우와. 타이어다 타이어.
전복? <laughs> 튜브 아니야 저거?
저기 저거 타이어.
튜브.
장난친 거야?
전복같이 생기긴 했다.
<laughs> 나도 신나서 왔는데.
근데.
물범이, 물범인가 물개인가?
어, 진짜 예쁘다.
우와.
댕댕이 안녕.
어, 간다.
들어갔어.
너구리인 줄 알았어.
절로 절로 가봅시다.
한 마리밖에 없어? 우와, 신기해.
나 그래서 상어인 줄 알았어.
저쪽이야?
일로 나오세요.
왔는데 아까
자, 여기 보고 있을게.
너무 신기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뻐.
너무 신기롭다.
나오고 있나요? 카메라에는?
지금 물고기 찾나?
두콩인가, 두콩? 번호, 번호?
듀콩은 뭐예요? 무슨 콩?
우와.
우와. 귀여워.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쇼맨십 있네, 쇼맨십이. 우와.
우와. 쳐다, 아, 쳐다보는 것 봐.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
아, 여기서 잡은 사람들이 주니까.
아, 우리 지금 달라고 쳐다보는 거구나.
아, 우리 낚시한 사람인 줄 알고?
먹이 좀 주라고.
너무 그래서 통통하구나.
아, 예뻐.
좀 확인하나 보다. 뭐 없나. 계속 쳐다보네. 너무 이쁘다.
한 바퀴 돌면 줄까 싶어서 한 바퀴 돈 건가?
응.
너 숨이 지금 조금 무서워.
<laughs>
<laughs> 여기니까 자꾸 쩔이 잘 쩔.
우와. 우리 스노클링 할 때도 왔으면 좋겠다.
어.
안녕.
계속 쳐다봐.
독고 닮았다.
초췌하네요. 달리고 찍는 거다 보니까. 오늘도 운이 좋을 것 같아요. 물범도 보고 날씨도 좋고. 저희가 런닝 모임에서 만나서 여행을 왔기 때문에 저희의 정체성은 달리기라고 의견이 모아져서 오늘 아침에 달리기를 한 거예요. 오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길게 뛴 것도 아니고 그냥 다들 너무 지치 않을, 지치지 않을 정도로만 무난하게 뛴 것 같아요.
그럼 나 진짜
서호주 밑에 쪽에 퍼스보다 훨씬 아래쪽에 버셀톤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jetty가 있거든요. 그게 아마 센가치로의 행방불명에서 기찻길의 모티브가 된 곳이 있다고 해요. 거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방금 걸어 들어온 다리 밑이에요. 여기 이렇게 다이빙을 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서 해봐, 해주라, 제발. 영상 찍어줄게.
가자.
저 해도 돼요?
네, Let's go.
저 해도 돼요?
내가 함께
네.
진짜 하나요?
일로, 일로 뛰어도 되겠다.
처음에는 뛰어들면 되지 우리가.
나 지금 못해서 아쉽다.
아, 추워 죽겠네.
이게 할래?
안, 안, 점프 안 해, 무서워.
과연 용기 있는 자는 누구인가?
개쫄.
개쫄. 개쫄.
진짜, 진짜 해?
가방에 이것 좀 넣어놓을게.
아, 진짜 여기 좋다. 여기.
오케이.
순서대로.
아씨.
네.
와! 와!
우와!
어때? 시원해?
아니 추워?
간다.
추울 것 같아.
와!
와! 와!
와, 멋있다, 멋있어. 와.
지금 한 번 더 뛰러 올라가셨어요. 어떻게, 이게 어떻게. 혹시 모르니까 찍기로 했습니다. 와, 너무 초췌하네. 오, 가나요? 수지 언니.
여기 있어. 또 우리가 있어.
오! 오!
오.
와. 저는 물이에요. 수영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야.
재밌어.
와.
수지 언니 뛰나요, 위에?
어디 있어? 위에 올라갔어?
수지 나와? 올라갔어? 수지야. 무서워하지 마.
뛰자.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바닷물은 그래도
언니 의무는 아니야.
하지만 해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찍어줘, 찍어줘. 영상 찍어줘. 자, 지화자.
좋다!
좋아.
좋다!
저기까지 갈 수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물에 뜨지?
와.
와.
와, 대단하다, 대단해.
어, 진짜 좋다.
수영복은 왜?
어서
형태지 떼야지.
근데 좀
안 해? 어, 저기 카모테스에서
지금
어떻게 뛰냐?
그 세부에 있는 그 카모테스라는 섬에서 뛰었어.
이 높이에서 뛰었단 소린데 대단하지 않아요? 와.
야, 빨리 빨리 찍어.
클라우드 일레븐. 저희가 브런치 먹을 장소입니다.
서비스 줄 알았어.
미니 도넛.
이거요? 계란이랑 빵이요.
베이컨 안 들어.
밥 다 먹었고.
소리니까.
에스퍼란스.
안 찍었어?
에스퍼란스 온지 삼 일 만에 상황 구경하러 갑니다.
아니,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되지. 멘트 중이잖아, 멘트.
이거 오디오가 빌 일이 없겠네요, 여기. 에스퍼란스 알바니 원정대 한 명 나고. <laughs> 임금님께서 몸이 너무 안 좋으셔서 차에서 쉬시기로 하셨습니다.
중절모도 팔아.
기념품샵 찾았어요.
오,
우와.
있잖아. 있잖아요.
오디오.
냉장고
다들 흥분하셨어요.
그 왔었어,
flex 해야지.
키링도 있.
들어오기 전까지는
우리
키링 나도.
기념품샵 어딨냐, <laughs> 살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키링 키링.
그럼 그럼?
힘들었다.
어, 여기 프렌치 음식.
찾고 나니 다들 얼굴에 웃음꽃이 폈네요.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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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데잖아.
저기 깜짝이.
여기.
아니야, 우리가 이따 그 라인.
어, 향수.
라인 있긴 해.
어, 향수.
에잇 마일스, 뭐, 일레븐 마일스.
제가 향수를 또 엄청 좋아해요.
가봐.
향수. 아, 바디 스프레이구나.
라인.
카메라 있으면
여기가 이제 우리 수영을.
어, 너무 좋은데?
응, 응, 응.
이게 있나? 이거? 어, 없어.
트와일라이트. 아니야, 저 여기 어디야? 왜 이렇게 예뻐?
어, 이거, 이, 이건 제 취향이 아니에요.
라프를 같은데?
이거 얼마입니까?
뭐 뭐라고 해? 웨스트.
오십오 불?
아, 웨스트 비치, 웨스트 비치도 바로 저기 시티 뭐야?
오십오 불? 아, 근데 너무 큰데?
냄새 확인하고.
네, 이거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커요. 작은 거 있으면은 사겠는데.
어, 살 거야?
아, 이거야? 기다려. 또.
음, 좀 더 생각해보겠어.
나 지금 핸드크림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향 너무 좋다. 뭐 이런 걸, 아, 이건 애기들 거구나. 하긴 성인이 이런 거 신고 다니면 좀 그렇겠죠?
우와, 입체 겨우다.
음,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커요.
근데 왜 안 샀어?
아, 나는 지금 모으진 않으니까.
결국 저는 그냥 나왔어요.
어, 모으면 되지.
고민만 하다가.
계기를 시작으로 모아도 되지.
저희 모임 분들은 소품 쇼핑을 하고
그렇게 여행을 많이 갈까?
가야 가야 돼.
나오셨습니다.
네,
여기 인사해주래. 안녕.
안녕.
사실 인사해주지 말아. 네.
요즘 주택도 하우스도 백팔십 이렇게 다 받아.
역시 한국인들.
칠백이면 드라이브 그 차 지나가는데 십 번
어딜 가나 부동산을
여기 여기 와서 살자.
열심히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안
일은 누가 해?
예쁘고 가격이 합리적이면 사기로 했어요. 해도 되나? 혹시 모르니까.
어, 이 디자인이 왜 이렇게 예뻐? luckybay? 누가 봐도 딱 약간 그거잖아.
응.
너무 예뻐. 응.
원래 캥거루가 있어야 되는데 없었잖아.
응. 디자인, 디자인 너무. 이것도 예쁘고, 이거 흰색도 이것도 예쁘고. 그래서 예쁘고.
에이, 걸.
이거 진짜 이쁜 거, 우리 이쁜 거 진짜 발견했어.
어디가?
에너지.
아.
후드, 후드 귀엽긴 하다, 근데.
이거 커플팀으로 추천하는 거 있어요. 용명이 와보세요.
아, 우리가 못 입으니까. <laughs> 우리가 못 입으니까.
<laughs> 남이 사줬으면. 어, 이거 진짜 딱인데.
남이 입고 있는 거라도.
재질도 꽤 좋고.
음.
만져보면 너무 예쁜데?
이거 뒤에 이쁘지 않아? 응.
음.
저거 저거 이쁘죠?
후드도 있고 저거 반팔티도 있고 그다음에 저거 맨투맨도 있고.
재질도 좋아요.
오, 그거 얼만데?
백구.
아, 용명이 형 뽑을 똑같아요.
이쁘긴 한데 너무 비싸서 다른 데 보러 갑니다.
이거 너무 프린팅된 싸구려 프린팅된
뭐야?
에스프란스.
거다.
야,
저거 이거 뭐야?
여기가 상상하던 진짜 기념품 샵 느낌이에요. 진짜 쓸데없는 자질구레한 게 다 있는. 그렇지만 엄청 고급져 보이는 건 눈에 안 띄는 관광지 어딜 가나 있는 그런 기념품 가게. 어, 도마.
여기 이거 이거 좀 특별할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아, 이거 이뻐.
여기다가 치즈 같은 거 올려서 먹고 막 이래도 되겠다.
아, 그런 용도야? 나는 지금 칼질하는 도마 생각했어.
칼집 보통 해도 되는데 안 하겠지 사람들이 아무래도 약간 좀 오래 하려고.
아,
서브보드라고 나와 있네. 어, 이거 케이크 뭐야?
구경만 하다 쇼핑이 끝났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못 사고.
삼 분 만에
<laughs> 한 분 만에. 저기, 저기 옷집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일도 아니고.
비싸고.
약간 저도 망설일 퀄리티에.
아, 저기 원피스는 절대 안 입을 타입이고. 아, 아까 그 body splash 살까?
너무 웃긴다.
그래, 고민 좀 했는데.
음.
안 돼. 향수?
액체는 무거워서 고민되지.
그런 것도 있고 향수가 너무 많아.
어, 많아?
어, 조그만한 게 이렇게 많단 말이야.
많은가? 어.
그래서
아, 저거 너무 탐나는데 어떡하지? 연기 너무 보이나?
아,
우리 내일 어차피 뛰러 올 건데 내일까지 생각나면은
너무 아쉽다.
그래, 내일까지 고민을 좀.
사면 어때요?
나도 그거, 그거,
어.
나도 아른아른 계속
아니 근데
어,
잘 때 생각나면
에스페란스는
어, 홀시고 있어.
저거 후드 에스페란스 후드랑 맨투맨이랑 각 반지
디자인 너무 이뻐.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
너무 세련됐어.
귀여워. 어.
자기랑 나랑 커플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재질도 엄청 좋아. 나 지금 셋 다 너무 비싸서 그냥 나왔어.
어.
예.
예.
자기도 봐야 돼. 자기도 입고 입고 해야 돼. 근데 희주님이
내가
언니 귀여워.
내일까지 생각나면 우리 내일 사, 사자고 했어.
내일 뛰러 오니까 여기.
어.
내일 같이 하고.
현명한 소비. <laughs>
호디도 사야 돼요.
저희는 Twilight Beach로 이동합니다.
우와. 좋다. 이게 이렇게 돌이
와.
저기 저기 다인가 보다.
어.
아, 미쳤다.
트와일라잇 비치.
어제랑은 조금 다르죠, 느낌이? 어제보다 물이 좀 덜 차가운 정도일 것 같아요. 수미 언니, 형규 오빠 커플이 투구를 구매하셔서 제가 어제보다 자신감이 넘쳐요. 생존 스킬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피카츄, 피카츄.
<laughs> 날씨는 어제보다 따뜻하지만 물은 여전히 차갑다. 어, 어제도 이겨냈으니 오늘도 이겨냈어. 너무 춥다. 얼어 죽을 것 같다. 오, 전진. 오늘의 나는 아주 자신감이 넘친다. 가자. 전진. 어. 와. <laughs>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디 가시는 거죠? 오. 여기 발이 닿는데요? <laughs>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뒤에서 열심히 밀어주고 계세요. 우리의 목적지, 목적지. 반지를 찾아서, 반지, 반지를 찾아서 저기 올라가는 곳이 있나?
어디로 올라가, 근데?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미터 전. 여기도 아직 안 닿나, 발? 안 닿네. 아씨. 여기도 안 닿? 왜, 왜 안 닿지?
You good, Oz?
엄청 깊, 아, 엄청 깊지 않고 조금 깊어.
Don't Oz. That's it.
그러세. 나 점점 가라앉네.
Look, Oz, look, Oz, look, trust
내가 최대한 붙여줄게. 좀 웃어볼게.
이거
버리고 올게. 난, 날 버리고 가.
내가 올려줄게.
아니요, 아니요.
안 되면 안 갈 수 있어, 충분히.
그 여기 뭐, 뭐, 뭐야, 내가, 내가 못 움직이게 잡아줘봐.
어. 올라왔어요.
모두의 희생과 <laughs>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야.
와.
와.
어, 진짜 미끄럽다.
어, 여기까지 오니까 꽤 깊어요.
어, 여기, 여기서 깊어지는데 한
어.
갑자기.
이 미터?
어.
엄청 깊은 것도 아니야, 그리고.
어.
음.
살짝 깊어져.
나한테는 엄청.
아.
어, 물고기도 있긴 있네.
어, 그러네.
아.
저희 다 왔어요!
조그만한 거. 어디로 올라가나요? 저기, 저기 또 시그니처 나왔다. 시그니처 보자. 시그니처. 신기하다. 너무 예뻐요.
여기서 다이빙해도 좋겠다.
좋아.
어.
와.
원장님 다이빙? 조심해, 바다.
배, 배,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야.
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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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로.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배치기, 저게 바로 배치기.
아.
아니, 가는 건 할 수 있겠지, 내가.
내려와서 나오세요. 아, 괜찮다.
Let's go!
운명아, 운명아, 여기까지만 오면 돼.
점!
여기 다리가 다.
어, 웅명님도 수영 못 하시는 건가? 언니, 화이팅! 쓰리, 투, 원, 고! <laughs> 야. 갑니다. 갈 수는 있겠지, 여기는 이제. 나도.
가자.
<laughs> 나도 갈 수는 있겠지. <laughs> 오는 건 못했지만.
가자, 가자. 가자.
와. 와.
이거 뭐 갑자기 사라졌네요.
이거 된다.
갑자기, 갑자기 다, 다요? 다요? 안 닿는데. <laughs> 안 닿는데. 여기, 여기는 닿나? 여기는 닿나? 여기는 안 닿는데.
던져?
<laughs> 안 닿아요. 여기, 됐죠? 여기는, 어, 여긴 닿나? 닿니? 닿나? 닿긴, 닿긴, 아니, 닿아요.
안다, 안다, 아직 안다.
닿기는 닿아요. 어, 닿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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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튜브, 튜브 때문에.
더 힘들어.
일로 와. 일로 와.
트와일라잇 물속은 어떨지 볼까요? 이야. 튜브가 있으면 난 두렵지 않아.
돼요.
멘트를 뭐라고 넣을까요?
아, 이 해변은 일레븐 마일스 beach고요. 왜 일레븐 마일스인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는데, 어, 아마 city에서 일레븐, 십이 마일 떨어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라고 최영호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laughs> 뭐죠?
Twilight Beach, luckybay, 헬파이어처럼 예쁜 이름 다 붙였는데 이제 갖다 붙일 게 없으니까 <laughs> 순서대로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순서대로 구 마일, 십 마일 이렇게 있는 건가요? 이 다음은 십이 마일인가?
맞아요.
아, 그래?
그랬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팔십 마일이.
아,
아, 거봐, 거봐.
갖다 붙일 게 없었나?
<laughs> 갖다 붙인 게 없었어 이제.
아, 그랬구만.
뭐 이름은 형편없지만
<laughs>
<laughs> 바다는 다 예쁘죠. 어. 예쁘다. 어. 음.
Nine Mile Beach. Twilight Eleven Mile Beach에서는 전복에 빠지더니 지금은 다들 꽃게에 빠지셔가지고 한 마리라도 잡아서 끓여보자고 열심히 찾고 계세요.
야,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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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오늘 일정의 마지막 코스 이름이 어디라고요? 아, 웨스트 비치입니다.
아, 맞다.
세 시 사십 분. 오늘 일정 종료. 종료. 여기다 인사하는 거야? <laughs> 여기다 인사하는 게 아니라?
종료.
종료.
아하하, 심심해. 아, 심심해.
아!
깜짝 놀랐네, 이걸.
세게 쳐야 돼.
아니.
아!
오.
어,
아, 나쁘지 않아.
아야, 진짜.
아, 이거.
너 일로 와. 치면 날아가는 거야.
어디 밀어서, 나 밀어서 떨겨버려.
네. 아, 저기.
하나. 오빠도요?
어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일로 와, 빨리. 아니야, 일로 와.
내가 개인전 싫다고 했지. 팀전 하자고 했잖아.